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하입니다. 열왕기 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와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으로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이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죽고 그의 아내가 두 아이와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삽니다. 심지어 노예로 팔려갈 지경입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도움을 구하니 엘리사가 묻습니다. 너희 집에 무엇이 있느냐? 기름 한 그릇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엘리사가 밖에 나가서 그릇을 빌리라는 겁니다. 많이 빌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릇에 기름을, 지금 있는 기름을 부으라고 이야기하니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가득 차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더 이상 기름을 부을 그릇이 없다고 이야기하니 기름이 멈추었습니다.
엘리사에게 이야기를 하니 엘리사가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두 아들과 생활하라고 이야기하고 이 여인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이 여인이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늘 이 본문을 보면 안타까운 것은 그런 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준비된 그런 만큼 부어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이 여인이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정말 큰 그릇을 빌려왔을 것이고 정말 많은 그릇을 빌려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런 기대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복을 많이 받았지만 어, 좀 더 많은 걸 빌려왔으면, 좀 더 큰 그릇을 빌려왔으면 하는 것이 이 여인의 마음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합니다. 그런 만큼 복을 받습니다. 준비된 그런 만큼 부어주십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과 제가 좋은 그릇으로 잘 준비되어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 풍성히 부어주실 수 있는 큰 그릇으로 우리가 준비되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만큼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이 큰 그릇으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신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릇을 넓혀주시고 더 많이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